기리 형이 빌려준 선글라스인데 제가 이 회사 같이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던 큰 이유 중 하나가, 안녕하세요 에이치아이피 여러분, 코즘 합류하게 된 오르내림이라고 합니다. 반가워요. 저의 작업실은 아니고요, 오키키라는 저랑 많은 작업을 하는 형의 작업실인데 이 공간에서 이 인터뷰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여기서 하게 됐습니다. 제 작업실에 지금 꽂혀있던 앨범들을 가져왔는데 제가 첫 앨범을 내기 직전에 토론토에 여행을 갔을 때 산 건데 프랭크 오션의 채널 오렌지 앨범 이걸 좋아해서 둘 다 O가 들어가네, 이래서 O로 시작하는 이름을 지어야지 하고 오르내림이 된 거라 그래서 아직까지 잘 보관을 하고 있고요. 이 안경을 브레이킹 배드라는 본선 무대를 할 때 기리 형이 빌려준 선글라스인데 돌려주는 거를 까먹었어요, 제가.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갖고 있고 지금 꽤 꾸깃꾸깃해졌지만 제가 사운드 클라우드에 처음 믹스테이프를 만들어서 올릴 때 커버예요. 쿤디 판다라는 친구를 불러서 걔랑 종이 찢으면서 만든 커버인데 트랙 리스트도 나름 제가 손으로 써서 <laughs> 꾸깃꾸깃 그냥 딱 단순하게 하나만 내 니즈를 넣자가 글자를 갖고 노는 건데, 예를 들어 Good Boy Syndrome이라는 앨범 때는 Good Boy Syndrome으로 그 번개 모양으로 이렇게 쓰고 마른 하늘에 날벼락 같다 이러면서 한 거거든요. 얘 되게 오래 쓴 헤드폰인데 이번 앨범 만들다가 부셔졌어요. 사십이 번째 수정 뭐 이렇게까지 했었거든요. 뭐가 정확히 마음에 안 들지 이런 거를 그때 이제 생각해서 헤드폰을 시켜놓고 그게 오는 동안 정확히 딱 그 오면은 뭐뭐뭐 해서 딱 끝낼지 적어놓고 그 와서 딱 하고 끝내버린 그런 일화가 있어서 버려야 되는데 사실 까먹었어요. 네, 그래서 들고 왔습니다. 크게 두 가지인데 다 세팅을 해놓고 그냥 녹음 버튼 누르면서 멜로디 라인이랑 가사랑 그냥 다 생각나는 대로 바로바로 부르면서 조립을 하는 방식이 있고요. 그리고 쓰는 거 따로 녹음하는 거 따로 이렇게 나누는 방식이 있는데 전자의 방식으로 작업을 많이 하다가 요즘에는 후자의 방식을 재밌어하는 중입니다. 제일 먼저 나올 Eraser라는 싱글을 원슈타인 형과 함께 만들었는데 한번 박자만 체크해볼게요 이러면서 엄청 살살 불렀어요. 근데 헤드폰으로 들리는데 와, 라이트한 버전으로 들었는데도 엄청 뭔가 행복감이 막 올라오는 <laughs> 너무 마음에 든다 하면서 녹음을 했던 그 스토리가 다 좀 기억에 오래 남을 것 같아요. 작업실이라는 글자 보면서 이 말 자체가 되게 뭉툭하다? 작업하는 실 이게 되게 별로더라고요. 그 단어가. 어, 내가 생각하는 의미는 이건가 보다. 나한테는 노는 데인데 애기들 방 같은 그런 조금 특별한 놀이공간 이런 느낌입니다. 저한테.
계획, 목표 이런 거는 다이어트 할 때만 해봤고요. 제가 이 회사 같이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던 큰 이유 중 하나가 음악을 팀으로 하는 거에 대한 낭만이 좀 항상 있었어요. 그걸 그나마 잘 채웠던 게 우주비행이라는 크루였고, 여기엔 우주비행이 벌써 몇 명 있잖아 이러면서 꿀인데 이러면서 네, 그런 게 있어서 가스라이팅을 할 생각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하는, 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 것 같던데 이런 거 <laughs> 할 생각입니다. 이상하게 말했지만 저한테는 조금 진지한 생각이어가지고 전해봅니다.